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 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가게 됩니다. 우리 먼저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읽어볼 텐데요. 이제 강을 건너려고 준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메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의 앞에 건너라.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의 앞에 나아가니라. 아멘. 아멘. 어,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 지도를 이렇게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어, 요단강이 혹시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어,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스라엘 지도를 보시면 북쪽 위에 가장 제일 위에 위치한 산이 있습니다. 어, 헤르몬 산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 요단강의 물줄기는 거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 물줄기를 조금 따라 내려와 보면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갈릴리 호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갈릴리 호수부터 또 그 물줄기를 쭉 내려오다 보면 여리고가 나타나고 또 예루살렘 근처에 위치한 큰 사해까지 그 물줄기가 연결이 됩니다. 요단강은 갈릴리 호수부터 시작해서 사해까지 연결을 해주고 있는 그런 강을 이야기합니다. 그 강의 길이는 한 총 한 삼백이십 킬로미터가 넘는다고 합니다.
성경에는 요단강이 여러 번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제가 한번 세어보니까 열일곱 번 정도 성경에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꽤 많은 숫자죠. 요단강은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던 곳이기도 하고, 롯이 아브라함과 갈라섰을 때 롯이 택한 곳이 요단이라는 곳이었고요. 나아만이 일곱 번 목욕해서 나병을 치유받은 곳도 요단이었습니다. 이런 요단강의 여러 신학적 의미를 볼 때 요단강이라는 곳은 분명히 그 당시 중요한 의미로 이렇게 사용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야 할 그런 요단강에 대해서 나오는데 또 길이가 언급되어 있죠. 어, 사 절에 나와 있는데 백성들과 제사장의 거리가 한 이천 규빗쯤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어, 이천 규빗은 한 팔백 미터가 조금 넘는 기, 길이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말씀을 보시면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라. 어, 이 넘어가야 할 그 총 길이는 언급이 되지 않지만 그래도 아무리 못해도 한 천 미터, 이천 미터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 말씀을 읽으면서 여러분이 뭔가 좀 이상한 걸 발견하시지는 못하셨나요? 우리가 여호수아의 말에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자, 여러분, 강에 길이 있나요? 땅처럼 땅은 사람들이 많이 들어, 드나들었던 그런 흔적이 있고 그러면서 길이 생깁니다. 조금씩. 그런데 강에는 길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의 눈에는 요단강 위에 그들이 건너가야 할 길이 보였다는 것이죠. 이것은 여호수아의 믿음입니다. 마치 모세가 홍해를 건너가기 전에 믿음으로 지팡이를 내렸, 내려쳤던 것처럼 여호수아도 지금 동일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백성들 같으면 여호수아에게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했을 겁니다. 지금 길이 어딨냐고. 우리가 지금 언약궤를 메고 짊어지고 가야 하는데 또 그들의 뒤를 많이 따라서 지금 수천 명, 수백 명의 사람들이 지금 따라 뒤를 이어가야 되는데 우리 앞에 지금 놓인 것은 강밖에 없는데 저길 어떻게 건너가냐고 그렇게 지도자에게 따졌을 것입니다. 자, 오 절을 보시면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딱 한마디만 합니다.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자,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죄악된 이 더러운 마음들, 너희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에 그런 죄악된 더러운 마음들을 다 내려놓으라 라는 말입니다.
인간의 모든 의심과 불평과 불만들을 이제 더 이상 하나님 앞에 드러내지 않고 회개하고 너희가 다시 새로운 땅으로 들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라. 그리고 너희는 이제 거룩한 삶을 살아라. 그렇게 백성들에게 여호수아는 명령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성결하게 하는 것은 여러분 죄를 멀리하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직 여러분 앞에 있는 상황들을 바라보지 말고 또 형편이나 환경을 의지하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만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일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에게는 여러분의 모든 것을 그렇게 하나님께 맡겨드리길 소망합니다. 그러면 여호수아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길, 그 길이 여러분에게도 보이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이 보게 하실 거고 그리고 건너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도 성결을 요구한 것처럼 여러분도 여러분이 함께 건너가야 할 분들에게도 함께 건너갈 수 있는 그런 모든 발판들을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실 수 있다는 것이죠. 어, 이번에는 요단강을, 요단강을 건너가는 방법, 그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 우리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아멘. 우리 또 십삼 절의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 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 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아멘. 모세가 홍해를 건널 때와 아주 흡사한 장면입니다. 어, 다른 것은 지팡이가 아닌 제사장들의 그 발, 그 발을 통해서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단강이 갈라지는 이 기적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고자 하는 목적이 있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도 오늘날 적용이 되는 그런 말씀이기도 한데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은 모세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여호수아도 함께 계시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시려고 이러한 또한 기적을 나타내셨다는 증거고, 둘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그 가나안 땅, 가나안 땅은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이다 라는 것을 확신시켜 주시기 위한, 그렇게 보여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이제 요단강을 건너가게 됩니다. 우리 그 말씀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부터 우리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소금 변두리에 일어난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땅을 건너갔더라. 아멘. 자, 예전 우리 모세를 한번 보면 애굽의 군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려고 뒤쫓아올 때 모세는 홍해 앞에서 더 이상 갈 수 없는 그 길 앞에서 정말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해 주셨죠. 모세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이번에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요단강을 건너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한 번의 기적적인 경험을 하게 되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들의 리더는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세우신 그런 영적 리더죠. 공동체에서 이런 리더의 역할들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훌륭한 리더라고 해도 하나님이 그 사람을 세우지 않으신다면 그 사람은 진정한 리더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또 교만에 빠지는 그런 리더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또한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또 여러분 영적 리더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삼 장의 말씀은 어떻게 보면 작은 홍해 사건의 이야기처럼 들려오기도 합니다. 여호수아를 세우시고 정탐꾼들을 보내시고 또 그 가운데서 라합을 만나게 하시고 요단강을 건너가도록 준비시키시는 그런 하나님. 그리고 제사장들을 앞세워서 약속의 땅으로 한 발 내딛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또 한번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묵상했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으로 경험하게 하실 것이고 또한 체험하게 하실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그들이 알게끔 하나님이 보여주실 것입니다. 우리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그분에게 전적으로 맡겨드리고 오늘 하루 우리가 여호수아가 우리에게 명령하는 것 같이 우리가 이 말씀을 받아들여서 우리 오늘 성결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죄, 죄악된 모습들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또 회개하고 고백하면서 우리도 이제 하나님 앞에 약속의 땅으로 들어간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그런 성결한 삶을 오늘 하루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호수아가 보았던 그 길, 강 위에 놓였던 그것을 그냥 강이라고 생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가 건너가게 하는 그런 메마른 땅으로 보여주셨던 그 여호수아의 믿음처럼 우리에게도 더 좋은 길로, 그 믿음의 길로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이고 우리도 그 길로 마땅히 감사하며 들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는 보이지 않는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은 오직 믿음으로만 볼 수 있는 길입니다. 여호수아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면 그 말씀에 순종하고 길이 없을지라도 우리가 믿음으로 한 발을 내디딜 수 있는 그런 진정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또 다른 그 역사가 새롭게 쓰여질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죄악된 시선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오직 성결한 마음을 품고 살아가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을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 오늘 이 주신 말씀 우리가 붙들고 기도할 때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